내 루돌프란 곡을 아세요?
어, 유명한 곡이죠.
아, 아, 아 맞다.
내 루돌프요? 내 루돌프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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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고 쉬고 싶은 거. 아 여기 계속 내 루돌프로 올라와서.
내 루돌프요? 알죠, 유명한 노래인데.
아, 너무 좋아하죠 저희도. 또 친하잖아요 저희랑.
근데 어, 너무 어려워요 이거. 이팔사삼.
제가 할까요?
네. 내 루돌프가 약간 이제 크리스마스가 또 다가오면서 분명히.
아 좋네요. 와, 탄이랑 제이호가 작사를 했네.
와. 범도가 제 친구거든요.
어, 어 그러면 가수분들이랑 작업하시니까 되게 많이 받겠네요.
이 누가 먼저 부르죠? 제가요? 빨간 코 비춰줄래.
레드 사운드, 오로 오로 오로라웃. 이거 먼저 그 탄이가 하나요, 제이호가 하나요?
모르겠어요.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온 세상이 all black black black.
Black black black. 탄이.
지금 너와 난 다 깨져버린 천피스 레고 블럭 블럭 블럭.
차라리 누가 오케이 모르겠어요.
차라리 더 어, 누구와 부르는 거예요? 이 세상에 스위치가 있다면 꺼버릴 거야.
아 탄이네.
그리고 널 향한 노래를 부르겠어. 이 노래를 듣는다면 내게로 와. 이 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.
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.
커커커 레드커 커 레드커
멀리서 보면 이상해 보여.
큐
조명 아래 이 무대 위도 찬란한 내 두피도 <laughs>
매크파크.
두피에 빛은 필요 없어. 너라는 빛을 향해 워, 워, 워.
차라리 더 어두워지면 좋겠어. 이 세상에 스위치가 있다면 꺼버릴 거야. 그리고 널 향한 노래 부르겠어. 이 노래를 듣는다면 내게로 와. 이 어둠을 시뻘건 코로 비춰줄래.
커커커
코코코 Let's go.
이거 선생님 저기 할리퀸님 이거 계속 해요.
어, 여기까지 하면 많이 한 것 같아요.
아, 여, 아 여기까지 많이.
아, 노래가.